살짝 아 벌려볼게요. 그러니까 아프지 않, 근데 생각보다 아프지 않은데 이거는? 이거 좀 불편한 느낌일 뿐.
여러분, 제가 원래 왼쪽 얼굴만 예쁜 사람이어가지고요. 늘 어릴 때부터 활동할 때마다 왼쪽 얼굴만 보이면서 살아왔습니다. 반쪽 인생 39년. 안면 비대칭을 한번 손보려고 한의원에 왔어요. 제 SNS를 가보세요. 전부 다 이쪽 얼굴이거든요. 마치 같은 날 다른 느낌으로, 같은 날 다른 느낌으로. 그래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우선은 은정님 원래 앉아 계시는 편한 자세로 저 정면 보고 앉아주시.
네. 네. 원래 앉아있는?
네, 평상시에 앉는 신경 쓰지 말고.
이렇게 <laughs> 주로 이렇게?
그럼 정면으로 보고 앉아주세요.
아, 저 사실 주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주로.
네. 아, 그렇게 뭐 책상 앞에 많이 앉아 계세요?
네. 뭐 카페든 식당이든 뭘 할 때 꼭 약간 일단 다리 꼬고 약간 요렇게?
아, 다리 꼬고, 응.
이게 좀 제일 많이 하는.
아, 네. 우선 자세 때문에 이제 얼굴이 왜곡돼 보이니까 지금.
<laughs> 네. 왜냐면 왼쪽이 조금 더 예뻐가지고 늘 약간 이렇게.
아, 왼쪽 얼굴 셀카 찍을 때 이쪽 선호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이쪽이 별로예요.
알겠습니다. 또 어깨 조금 말려 있으면서 머리가 앞으로 좀 나와 있는 양상, 그러니까 헤드 포워드 자세가 조금 있고요.
거북목 같은 거죠.
일단은 쇄골 라인 되게 예쁘긴 한데 어깨 높이 조금 달라요. 어깨 높이 조금 다르고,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이쪽 왼쪽 눈은 조금 가로로 퍼지는 데 반해 오른쪽 눈은 조금 대각선 위쪽으로 올라가는 느낌? 오른쪽 광대뼈는 조금 더 위로, 그러니까 45도 윗방향으로 올라가는 느낌.
아, 전체적으로 이쪽이 그럼 좀 올라가 있는 거네요?
네, 그래요. 그다음에 왼쪽은 조금 더 옆으로 퍼지는 느낌이 있고요. 고개 들면은 양쪽이 턱 높이가 다르거든요. 다시 한번 더 봐보실게요. 치아 중심선이라고 하나? 이게 딱 맞지는 않아요.
가운데.
이거 알고 계셨어요? 네, 신경 쓰이시진 않은 정도?
그죠?
전반적으로 이제 왼쪽 얼굴이 <laughs> 좀 짧고 오른쪽 얼굴은 조금 더 길게 늘어지는 맛이 있어요.
왼쪽으로 가주세요. 길어요.
왜냐면은 오른쪽 얼굴 위쪽 부분은 다 위로 올라가고 그다음에 턱은 왼쪽으로 이렇게 박히다 보니까는 뭔가 여기 얼굴은 더 길고 여기는 조금 쪼그라든 느낌이 있거든요. 은정님 혹시 평상시에 목 어깨 불편한 거는 없어요?
저 목 디스크 엄청 심해요.
목 디스크 진단 받으셨었어요?
네. 네.
언제요?
진단받은 지는 20살 중반.
현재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39이에요.
어머, <laughs> 아 진짜요? 제가 본 39 중에 제일 어려 보여요. 아무튼 20살면 20년, 거진 19년?
아, 네.
20년 전에, 19년 전에 디스크 진단 받으신 적 있고.
19년 어려 보여요? 아, 19년 전에? 좋아했는데. 네.
눈높이 이렇게 다르고요. 여기가 조금 오른쪽이 좀 위로 올라가고 왼쪽이 좀 아래로 처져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것도 살짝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가 있는 거죠.
이게 원래 딱 붙어요?
자석이 있는데 하도 만지작거려서 아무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회전돼 있으면서 우리 오른쪽 광대는 조금 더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45도 방향으로, 이쪽 광대는 조금 더 옆으로 벌어지고, 그 다음에 턱 같은 경우도 왼쪽으로 이렇게 박혀있는 경사, 그러니까 오른쪽 얼굴은 다 길고 왼쪽으로 쫄려있는 이런 느낌.
헉, 너무 무서운데? 네.
40대 가까워지면 뭐 비대칭이고 뭐고 균형 맞추는 것보다 일단은 어려 보이는 얼굴을 무조건 선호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으로 들어가는 아이고요. 자, 이런 느낌으로 진행되는 아이예요. 괜찮으실까요?
네, 시원해요. 이것만 받아도 좋을 것 같아요.
1에 이제 체험가가 15만 원이고요. 원래는 18만 원, 단타성으로 하면. 그래서 패키지로 10회 패키지를 하게 되시면 이제 180만 원이긴 하신데 거기에 이제 교정 장치들이 같이 들어가요. <laughs> 많이 아파요?
아니요, 좋아서요.
<laughs>
너무 좋아요. 시원해. 어,
목이 좀 많이 안 좋긴 하시네요. 목하고 어깨가.
어, 어, 진짜 시원해요. 이거 팔아요?
네. <laughs> 근데
얼마예요? 20만 원 넘어요.
거의 100만 원 넘어요. <laughs>
100만 원이 넘어요?
괜찮으세요?
좋아서 그래요. 장난 아니야. 나 지금 거의 이 세상 사람이 아닌 느낌.
얼굴 들어갈게요. 이거 아픈 거 아니에요? 찡한 느낌 있어요? 따끔. 속에서 무슨 느낌이에요? 장난 아니죠? 이렇게 이렇게.
아, <laughs> 잠깐만.
<laughs> 이렇게 끝, 끝, 끝.
너무 아파요.
네, 천장 보고 누워주세요. 침 뺐어요.
아, 침 뺐어요?
원래 안 좋은 쪽은 확실히 왼쪽이기는 해요. 근데 지금 일시적으로 뭔가 때문에 이제 오른쪽 목이 되게 긴장돼 있거든요.
그래요?
근데 이렇게 올려야 되겠죠?
시원해요.
오히려 좋다.
시원해요.
방향은 최대한 이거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빼는 방향으로 이제 가면 되겠죠? 아파서 못 받았다고 하니.
대박. 대박.
이렇게 들어갈게요.
<laughs>
그 하고 살짝 아 벌려볼게요. 그러니까 아프진 않, 근데 생각보다 아프진 않은데 이거는? 이거 좀 불편한 느낌일 뿐. 이제 팔자 조금 누르고 살짝 눌러볼게요. 팔자 해주고. 자.
자, 들고 보셔도 돼요. 응. 그러니까 정면 사진에서 제일 볼 수 있는 거는 일단은 목의 위치랑
말도 안 돼. 이거 포토샵 아니에요? 대박이야.
그 가운데 옆 라인?
봐봐. 얼굴이 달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한 번만에? 말도 안 돼.
그래요, 근데.
패키지를 끊어야 되겠어. 우와.
몇십 년 동안 그 관성이 있는데 제가 이거를 단 한 번만에 바꾸긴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패키지 진행하시면서 한 5회차 정도쯤에는 안정화가 돼서 백이 좀 덜 하기는 해요.
아, 나 진짜 싫어.
생활관은 살짝 반만 벌려볼게요. 조금만 더 벌려볼까요?
잠깐만요.
<laughs> 괜찮아, 안 무서워요? 아까 제가 손가락 잡혔을 때 아팠던 그 근육 있죠? 들어갈게요. 따끔.
<laughs>
이렇게 속안에. 에 이거 왜 짝꿍 들어가는 건데? 따끔. 오케이.
아, 진짜 조금 천천히, 천천히.
그 다음에 근육. 얼굴에 저는 큼직한 근육 위주로 하고요.
<laughs> 너무 빨리 맞아.
네, 좀 아파요? 따끔?
잠깐만요.
막 하긴 하는데 저희 뭐 지금도 없으니까. 천천히 일어나셔도 침 꽂으신 상태로 이제 걸어가세요.
결과를 보면 저도 정말 깜짝 놀랄 일인데요. 비대칭이었던 눈, 코는 물론이고 턱이랑 어깨까지도 제자리로 돌아왔더라고요. 심지어 얼굴 길이까지 짧아져서 정말 감동했습니다.